안녕하세요. 손으로 푸는 통계입니다. 오늘은 서른다섯 번째 시간이고요. z검정의 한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. 우리는 지금까지 z검정을 열심히 배웠지만 실제로 이 z검정을 사용할 수 있는 상황은 거의 없습니다. 그 이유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모집단이 있고요. 이 모집단의 평균을 뮤, 모집단의 분산을 시그마 제곱이라고 하겠습니다. 이 모집단의 평균이 알려져 있는 상황이고요. 우리는 이 모집단의 평균이 얼마라는 주장이 맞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표본을 하나 뽑습니다. 크기가 n인 표본을 뽑고요. 이 표본의 평균을 구해서 엑스 바 원이라고 놓겠습니다. 그리고 이 모집단에서 뽑을 수 있는 표본 평균의 분포를 가정을 합니다. 여기 있는 표본의 크기 n이 충분히 크다고 가정을 하고 정규 분포로 가정을 합니다. 그 평균은 뮤이고 분산은 모평균의 분산을 표본의 크기 n으로 나눈 것과 같습니다. 그리고 이 표본 평균의 분포를 이용해서 이 표본이 뽑힐 확률을 구하게 되는데요. 여기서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. 여기 있는 표본 분산을 우리가 알 수 없다는 겁니다. 모평균도 의심이 들어서 검정을 하는 상황인데 모분산을 알 수 있는 상황이 얼마나 될까요? 아마 없을 겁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 z검정이라는 아주 유용한 검정을 발견했지만 모분산을 알 수 없는 상황에서는 z검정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. 그렇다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? 가장 쉽게 떠오르는 방법은 이겁니다. 표본 분산을 모분산 대신 사용하는 겁니다. 이 위의 예시에서 보면 여기 있는 표본의 분산을 구하고요. 에스 원 제곱이라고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에스 원 제곱을 모분산 대신에 사용을 하는 겁니다. n분의 에스 원 제곱 이렇게 놓고 사용을 하는 거예요. 아마 기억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우리는 고등학교 확률과 통계 시간에 모분산을 표본 분산으로 이미 대체한 기억이 있습니다. 저는 제가 고등학생일 때 이 이유가 항상 너무 궁금했었어요. 그런데 문제집이나 교과서에는 n이 충분히 큰 경우에는 모분산을 표본 분산으로 대체할 수 있다 라고만 되어 있었고 그 이외의 설명은 없었습니다. 하지만 당시 고등학생이던 저에게 이런 고민을 할 여유는 허락되지 않았어요. 습득해야 될 내용이 아직도 한참 많이 남았기 때문에 나중으로 미루고 넘어갔었고요. 그 고민을 아주 오랜 시간이 지난 이제서야 해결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
이렇게 대체하는 것이 과연 괜찮은지 앞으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. 이 표본 분산이 모분산의 추정량이라는 것입니다. 우리는 손으로 푸는 통계 사 강에서 표본 분산의 평균이 모분산과 같다라는 것을 배웠습니다. 이 의미는 어떤 모집단이 있을 때 표본을 무수히 많이 뽑습니다. 그리고 각각 표본의 분산을 구하고요. 이 분산들의 평균을 구했더니 그 평균이 모분산과 같더라는 얘기입니다. 이 이야기는 어느 하나의 표본을 뽑아서 그 분산을 구했더니 모분산과 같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. 그런데 우리가 이 위에서 하고 있는 대체는 어느 하나의 표본을 뽑아서 그 표본의 분산을 모분산 대신 사용하는 겁니다. 네, 의문을 갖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. 이 의문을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뽑은 이 표본 분산이 모분산과 얼마나 같은지, 얼마나 다른지 알아보면 될 겁니다. 그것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표본 분산의 분포를 구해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. 스포일러를 하자면 이 표본 분산의 분포는 여러분이 많이 들어보셨을 카이제곱 분포입니다. 그래서 앞으로 이어지는 강의에서는 이 표본 분산의 분포를 유도해보고요. 모분산을 표본 분산으로 단순히 대체할 때 어떤 문제가 있는지, 그리고 그 문제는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나온 분포가 그 유명한 T분포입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